저희들은 이 사파동, 상남동 교회에 가장 가까이 있는 그런 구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징은 제가 구역장이지만은 구역 인도를 하면 제가 말을 안 합니다. 이게 다른 분들이 말씀에 <laughs> 진심이셔서 가지고 진짜 여기 계신 분들은 너무 <laughs> 말씀을 이게 계속 하시고 저는 <laughs> 가만히 있습니다. <laughs> 예, 우리 저희들 소개하겠습니다. 제가 구역장 장은석 장로이고요.
짝지 재양입니다.
우리 구역의 구역장님 말을 제일 잘 듣는 강은규 집사입니다. 그러고 우리 제일 말 잘 듣는 짝지 저 앞에 서가 있네요.
예, 박문수 집사입니다. 집사람 저기 여미숙 집사 손 들어주세요.
이호 집사라고 합니다.
저는 오늘 이 시간에 모든 은혜를 집에서 받고 있는 장금자 집사 남편 이보영이라고 합니다.
서울 성운 아파트 사는 김경희입니다. 저는 혼자 나오고 있고 딸은 이제 결혼해 서울에 살고 있고 올해 4월에 결혼한 아들 있고요. 그렇습니다. 남편은 못 나오고 있고요. 감사합니다.
사파동에 살고 있고요. 저는 이제 강대범 와이프 김인숙이고요. 아들
양한율입니다.
예, 최연재입니다. 짝지는 볼일에서 집에 먼저 갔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할아버지 정유진 집사님, 할머니 반혜영 집사님, 딸 하람이 엄마입니다. <laughs> 남편은 일하고 있어요.
예, 저희들 준비한 찬송은 하박국 3장 17절에서 18절 무화과나무 잎이 마르고입니다. 다 아실 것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개사를 좀 했고요. 현대적인 단어로 개사를 좀 했고 제가 <laughs> 독창을 하고 난 뒤에 부엌난타를 준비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게 부엌난타를 준비를 했습니다. 그 내용을 보면 굉장히 심각한 내용이지만은 이게 어떤 슬픔과 고난이 있어도 하나님의 약속이 있기 때문에 기뻐하고 즐거워할 것입니다. 같이 찬양해서 우리의 기쁨이 더 커졌으면 좋겠습니다. 가사 <laughs> 띄워주셨죠?
통장에 남은 잔고가 없고 가진 집도 없으며 자녀들이 뜻대로 안 되고 내 마음에 아픈 곳 많아져도 세상의 사람들 비웃고 내 모습 어리석어 보여도 같이 하겠습니다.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구원의 하나님을 인해 기뻐하리라. 음악 큐. 동영상은 꺼주세요. 너무 잘해서 우리하고 비교될 것 같아서.